아니죠. 애들이 최적화를 못한 거죠. 젤다 마리오는 다 잘했는데 게임프릭 애들이 최적화를 못한 거지. 무슨 뭔 기기 탓이야. 걔들이 스위치에 최적화 못했던 거지. 근데 원래 포켓몬은 옛날부터 최적화를 못하기로 유명했던 회사예요. 그 금은 버전 원래는 그 관동지방 없을 예정이었던 거 알아요? 그 원래는 금은 버전 나올 때 용량 문제로 관동지방이 안 나올 예정이어서 그래서 낼 마음이 없었는데 그걸 보다 못한 이와타 사토루, 지금은 이제 고인이 되신, 정말 안타깝게도 우리 이와타 사토루 사장님께서, 우리 직접 하시는 분께서 어 뭐냐 한심한 눈으로 본 다음에 자기가 일 끝내고 취미 삼아서 일주일 만에 압축 프로그램을 만들어줬어요. 이걸 이용하면 관동지방 구현할 수 있으니까 관동지방 구현해라 라고 해서 그거 바라다가 관동지방 구현한 겁니다. 그래서 금은 버전이 정말 고평가를 받, 받게 된 거예요. 걔들이 잘한 게 아니라 이와타 사토루 사장님께서 잘하셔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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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래서 원래부터 얘들은 개발 잘 못하긴 했어요. 원래부터. 포켓몬스터 정록도 개발 기간 육 년이나 걸리고 원래 구십 년대부터 개발했는데 구십 년부터. 어, 원래는 성도의 허스도 다 끝나고 그 다음에 추억 좀 생각을 하라고 관동지방을 하나의 거대한 마을로 만든 다음에 그 마을에 그 관동지방 시설들을 모아둘 예정이었대. 그래서 거기가 관동지방이다라고 해서 그 좀 약간 짜치게 할 예정이었는데 어 그 사토루 회장님께서 만들어주신 걸로 커버를 친 거죠. 나는 부모 닮았다!